悪いが君たちには退散してもらうよ。さあ行くよみんな。コン。
유하! 오늘은 눈을 감고 있어도 미인이며 눈을 뜨면 더 미인이 되는 정의실현부 모브들의 先輩 이치카의 학생부를 눈이 떠지도록 알아보자. 이름 나카마사 이치카, 나이 16살, 키 163cm, 생일 11월 11일, 취미는 남 돕기 외에도 이것저것 도전해보는 중이라고 한다. 선호하는 선물은 치장 물품들과 휴대용 전자기기들이다. 사용하는 총기의 이름은 레드 드래곤으로 원본 모델은 엔필드의 EM2로 보인다. 이치카의 모티브 추측으로는 평소에 눈을 감고 다니며 정의실현부 내에서 조율을 담당하기에 눈을 가린 정의의 여신으로 불리는 아스트라이아 혹은 메타트론의 동료 천사인 요피엘로 추측된다고 한다. 물론 이치카는 모티브와 상관없이 모브들에게 다정한 先輩. 모브짱들이 궁금해하는 이치카 先輩의 TMI를 살펴보자. 첫 번째, 이치카는 타 학원 학생들과의 관계도 원활하게 지낼 만큼 사회성이 바른 학생이지만 한 번 터지면 앞뒤 가리지 않고 다 때려부시는 막가파적인 모습도 보여준다. 물론 이 정도로 터지는 일은 거의 없는 편이니 이치카는 성격 좋은 학생이며 이치카를 터트린 쪽이 잘못이다. 두 번째, 이치카는 카스미와 만난 후로 이라는 웃음소리에 트라우마가 생겼다. 세 번째, 이치카는 처음 해보는 것도 금방 숙달되는 팔방미인 천재형 학생이다. 네 번째, 이치카는 몰두할 만한 것을 찾기 위해 이것저것 도전했으나 금방 숙달되고 질려버렸기에 프리마켓의 등급이 플래티넘이 될 만큼 많은 물건들을 중고로 싸게 판매한다고 한다. 다섯 번째, 이치카는 출시 전부터 로딩 화면에서 통기타를 연주하는 그림이 있었는데 이 기타는 인연 스토리에서 선생이 칭찬해준 기타로 생각된다. 여섯 번째, 이치카는 선생에게 카즈사와는 다른 맛의 flirting을 보여준다. 일곱 번째, 이치카는 EX 스킬과 승리 모션의 모브들과 함께 나온다. 여덟 번째, 이치카가 사용하는 총기는 정의실현부 모브들과 같은 종류다. 아홉 번째, 이치카의 장전 모션은 두 가지로 일반적인 장전 모션과 탄창을 위로 던진 다음 받아서 장착하는 간지나는 모션이 있다. 열 번째, 이치카는 장애물을 넘어갈 때 EX 스킬에서처럼 옆으로 돌면서 넘어간다. 11번째, 이치카의 EX 스킬은 이치카가 전화를 받고 모브들이 폭발에 휘말리면서 끝나는데 이로 인해 모브들을 폭발시킨 흑막은 이치카라는 음해가 생겼다. 12번째, 이치카는 카페 가구 모션에서 사진을 찍는데 이 사진들은 바리스타 페로로 사진과 자신의 셀카다.
이상으로 팔방미인의 천재이며 모브들의 SD 모델링까지 볼 수 있는 이치카의 학생부를 알아보았다. 이것으로 에덴 조약에서 나온 트리니티 학생들 중 아직 실장되지 않은 학생은 세이야 단 한 명만 남게 되었다.